선유도역 데이트 맛집 스퀘어21을 소개해드릴게요. 선유도역 2번 출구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코오롱 건물에 있어요. 주차도 편리하고 가성비 좋은 시그니처 메뉴로 구성된 세트 메뉴가 준비되어 있어 메뉴 선택에 고민이 없답니다. 오늘은 세트 메뉴를 소개해드릴게요. 스퀘어 A세트, 식전빵 샐러드, 뚝배기 파스타, 타워버거 스테이크 음료로 구성된 연인들이나 두 분이 오셨을 때 가장 인기가 많은 세트입니다. 파스타는 다른 파스타로 변경 가능해 인기가 제일 많아요. 스퀘어 B세트, 식전빵 샐러드, 스파이시 크림, 크로와 상피자, 음료로 구성되어 2인에서 3인이 오셨을 때 고민 없이 선택하시는 세트이신데 크로와 상피자는 드신 분들은 꼭 드시는 인기 메뉴라 인기가 많습니다. 스퀘어 C세트, 식전빵 샐러드, 빠네 파스타, 철판 스테이크, 와인 구성되어 두 분이나 단체 오셨을 때 다른 세트와 많이 시키시는 세트인데 철판 스테이크가 정말 짱입니다. 선유도 공원이나 선유도역 데이트 오셨을 때 고민 없이 주문하고 만족도 높은 스퀘어21 지금 예약하세요.